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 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프라이부 대 볼프스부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프라이부르크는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7위로 올라섰습니다. 글라드바흐와 호펜하임 등 상대로 원하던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그러나 포칼컵에서는 빌레펠트에 패하며 8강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포와 딘키, 헬러의 이선과 함께 나설 그레고리치가 상대 수비를 넘기 위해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입니다. 원정팀 볼프스는 최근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뜨거운 팀입니다. 뮌헨이 포칼에서 탈락했고 라이프치히가 부진하고 레버쿠젠도 지난 시즌 같은 성적을 내지 못하는 상황에 리그 4연승을 기록하며 5위까지 치고 올라왔고 포칼에서도 대승으로 8강에 진출했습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최근 분위기상으로는 원정팀인 볼프스가 압도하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라와 요나스 빈 등 최전방이 찬스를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프라이부르크는 홈에서 쉽게 무너지는 팀이 아닙니다. 에게슈타인이 중원의 라인을 내리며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라인하르트와 긴터가 상대 공격수들을 몸을 날려 막아낼 프라이부르크가 홈에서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엠폴리 대 토리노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엠폴리는 최근 성적이 매우 좋습니다. 코파 이탈리아에서는 리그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를 노리던 피오렌티나의 승부차기 끝에 승리했고 베로나 원정에서는 사고를 터뜨리며 완승했습니다. 원정팀 토리노는 무승이 길어지며 순위가 급하락했습니다. 개막 이후 승점 관리를 잘하며 상위권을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강등권 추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는 원정에서 최대한 승점 추가에 집중한 운영이 유력해 보입니다. 무승부를 봅니다. 엠폴리의 최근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부진한 최전방 마무리와 달리 토리노는 아담 마시나와 발루키에비츠 등 수비 라인을 책임지는 선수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네이티스와 리네티 등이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 침투를 저지할 토리노가 승점 1점을 챙길 수 있습니다. 금일 해외 축구 툴루즈 대 생테티엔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툴루즈는 모나코 원정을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연승으로 순위를 끌어올렸지만 최근 3경기에서는 2패를 당했습니다. 단, 패한 팀이 파리 생제르맹과 모나코 등 리그 3위권 내의 팀들이었고 원정이었음을 감안해야 합니다. 홈에서는 랭스와 오세르를 연파하는 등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정팀 생테티엔은 몽펠리에전 승리 이후 연패를 당했습니다. 렌전 대패에 이어 홈 경기력을 살리지 못하며 마르세유에도 패했습니다. 이 경기는 홈의 강자를 만나기에 일단 연패를 탈출하는데 중점을 둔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툴루즈의 승리를 봅니다. 생테티엔은 루카스를 앞세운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입니다. 그러나 떨어지는 원정 경기력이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시에로와 카세레스 등 중원 경기력이 안정적인 볼란치 듀오가 홈에서 경기의 주도권을 충분히 가져올 수 있고 조슈아 킹이 문전 앞 찬스를 해결할 툴루즈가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해외 축구 바야돌리드 대 발렌시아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바야돌리드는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다음 시즌 세군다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라리가가 16라운드까지 진행된 상황인데 2승에 그치고 있고 최근 5경기에서는 승점 1점이 다입니다. 그래도 할만한 팀을 상대하는 홈 일정이기에 마르코스와 이반 산체스 등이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입니다. 원정팀 발렌시아 역시 부진이 극심합니다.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는 라요 상대로 경기를 주도하고도 한 골이 터지지 않으며 패했고 마요르카 전에 이어 연패 중입니다. 다행인 건 바레네치아와 하비게라 등 중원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다는 점입니다. 발렌시아의 승리를 봅니다. 바야돌리드는 최하위 탈출을 위해 순위 경쟁 중인 발렌시아전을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때문에 마르틴과 유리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위해 라인을 올릴 것입니다. 바레네치아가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리오자와 바레라가 돌파로 이겨낼 발렌시아가 중요한 1승을 추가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